반갑습니다. 루부장티비의 루부장입니다. 지금은 새벽 시간이고요. 오늘은 파스타 특집 제사 탄 베이컨 새우 크림소스 파스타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크림 파스타 진짜 좋아하거든요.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 특별한 재료가 하나 들어가니까 채널 고정하시고요. 보통은 크림 파스타 하시면은 크림과 우유의 비율을 갖다가 어떻게 정하는지 많이 물어보세요. 보통은 크림 비율을 팔에서 구 정도 잡고 나머지 부분을 우유로 채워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우유로 하시되 루라는 이렇게 밀가루랑 버터랑 일 대일로 해서 볶아서 사용하는 그 루를 가지고 크림 파스타도 할 수 있으니까 주어진 재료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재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크림 파스타니까 생크림과 우유가 필요하고요. 매일 제품으로 준비했는데 서울 제품으로 준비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고르곤졸라라는 치즈인데 굉장히 깊은 맛을 내줘요. 푸른 곰팡이 치즈인데 생으로 먹기에는 조금 거부감이 있고요. 풍부한 맛을 즐기시고 싶으시면은 고르곤졸라 치즈 넣으시고요. 없으시면 체다 치즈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저번에 토마토 파스타 할 때 넣었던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파마산 치즈 <laughs> 그거고요. 나중에 크림 소스 파스타가 향긋한 바질 향이 나는 그런 파스타로 변신을 할 거예요. 그때 제가 사용할 데체코의 바질 페스토. 데체코 제품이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메인 재료인 이제 베이컨과 새우 준비했고요. 양송이버섯, 양파, 마늘은 되게 곱게 다졌어요. 후추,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버진으로 준비했고요. 면은 다 삶아졌습니다. 스파게티 면이고요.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우선 팬에 불을 올려주시고요. 팬이 조금 달궈졌을 때 불을 조금 약하게 낮춰주세요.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살짝만 눌러주세요. 이 크림 파스타에서 기름이 많으면 기름과 그 크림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기름을 최소화할 겁니다. 자, 베이컨 넣어줄게요. 베이컨 지금 두 줄 들어갔거든요. 불을 센 불에서 하지 않는 이유는 베이컨 기름을 충분히 빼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한 중불 정도로 볶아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시점부터는 지금 튀겨지고 있는 거예요. 볶는 것보다 거의 튀겨지다시피 하거든요. 네, 기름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베이컨 기름 보이세요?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볶아줄 겁니다. 언제까지 볶냐면 베이컨이 바삭해질 때까지. 베이컨을 골든 브라운 색깔까지 이렇게 계속 볶아주셔야 돼요. 제가 이거는 고명으로 나중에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바짝 구워주는 겁니다. 자, 지금 색깔 많이 났죠? 자, 이쯤에서 일단 불을 꺼주시고요. 이 베이컨은 건져내서 기름만 쓸 거예요. 버리지 마시고요. 따로 모아두세요. 나중에 고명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릇에 빼놓으면 되고요. 이런 걸 흔히 말해서 베이컨 칩이라고 그래요. 베이컨 칩. 베이컨 칩을 만들어서 뭐 샐러드에 이용하셔도 되고요. 잠시 놔뒀다가 나중에 파스타가 다 되고 난 다음에 위에 올릴 거예요. 자, 다시 불 올려주시고요. 이 기름에 아까 준비해둔 다진 마늘부터 볶아줄게요. 다진 마늘 이렇게 살짝만 볶으세요. 타니까 살짝만 볶아주시고요. 양파 바로 넣겠습니다. 영상은 계속 촬영을 하는데 업로드를 빨리 못 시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조금 바빠갖고요. 지금도 촬영하는 시간이 지금 새벽 두 시가 넘었거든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최대한 빨리 업로드 하겠습니다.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양송이 버섯 들어가고요. 준비해 놓은 새우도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후추간 조금 해주시고요. 여기서 색을 많이 내버리면 크림 파스타의 색이 어두워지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볶아주신 다음에 생크림 넣습니다. 우유 조금 넣어줄게요. 우유는 많이 넣으실 필요 없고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다시 불 높여주시고요. 자, 바닥에 늘러붙지 않게 살짝 저어줍니다. 머리가 달린 새우로 안 하는 이유가, 머리 달린 새우로 하게 되면은 크림 파스타에 그 새우 머리 안에 있는 내장 부분이 튀어나와서 색이 굉장히 탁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우 머리는 없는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크림 파스타에서 중요한 점은 끝에가 빨리 타요. 끝에가 빨리 타기 때문에 끝에를 한 번씩 이렇게 긁어내시면서 익혀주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크림 파스타는 한 번에 부르르 끓어서 넘치기 때문에 불 조절 미리 중불로 이렇게 해놓으세요. 살짝 끓으면은 중불로 해놓으시고요. 조금 은근하게 끓여줍니다. 자, 이제 고르곤졸라 치즈 많이 넣지 마시고요. 살짝만 넣어주세요. 한 반 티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반 티스푼. 벌써부터 넣자마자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 갈아서 넣어줄게요. 음. 새우 한 마리 딱 집어서 끝에 부분을 이렇게 긁어서 타지 않게끔. 그리고 소금간 약간만 해주시고요. 자, 이쯤 됐을 때 면을 넣어줄게요. 면 넣는 시점이 이런 식으로 위에가 좀 응고됐을 때 그때 넣으시면 돼요. 크림이 유막을 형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단백질층이 막을 형성했을 때 그때 면을 넣어주시고요. 자, 불을 살짝 높일게요. 여기서 소스가 어느 정도 줄어들 때까지 살짝 끓여주겠습니다.
기포가 처음에는 이렇게 보글보글 끓거든요. 라면 끓듯이. 근데 나중에 되면은 왜 우리 전분 넣은 것처럼 걸쭉해져서 이제 기포 방울이 되게 굵어져요. 걸쭉해진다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 불이 너무 세다 싶으시면 살짝 낮추시고요. 크림 파스타 농도를 제대로 못 맞출 시에는 너무 물처럼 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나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마지막에 불에서 뗀 다음에 한번 식, 살짝만 식혀서 보신 다음에 조금 더 끓여 주셔도 돼요. 처음부터 잘한 사람 없겠죠. 맞죠? 처음부터 잘했으면은 벌써 어, 레스토랑 했지. 지금 기포방울이 되게 굵어, 굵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빡빡빡빡 이러면서 불에서 살짝 떼보시고요. 살짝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농도를 한번 보세요. 조금만 더 끓여줄게요. 너무 소스가 없어버리면 나중에 접시에 담고 나서 소스가 너무 뻑뻑해지거든요. 잘 감안하셔서 자, 불 살짝만 낮추고요. 후추간 한 번 더 하시고, 자, 이제 불 끄시고요. 아까 준비해 놓은 바질 페스토. 오일은 조금 되도록이면은 조금 이렇게 걸러서 건더기만 좀 넣어 주시고요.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게 향긋하게 파스타, 크림 파스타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하, 느껴지십니까? 향기가, 저는 바질 향을 좋아하니까 한 스푼만 더 넣을게요. 이 페스토 만드는 것도 한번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다 됐습니다. 그릇에 옮겨 담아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준비해 놓은 베이컨 칩 있죠? 베이컨 칩을 한쪽에 살포시 올려줍니다. 봉골레 파스타 때 등장했었죠? Fresh 타임 쓰다가 남아서 그냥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추 살짝 뿌려주시고요. 올리브 오일 이렇게. 자, 완성됐습니다. 짜라란. 맛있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어, 맛있는데요? 베이컨 칩도 올려서 한입 하세요. 아, 한입 하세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새벽 세 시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와. <laughs> 영상이 오늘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가제 가리 그라시아스.